저희가 음, 사랑에 대한 그러한 말씀을 보았습니다. 은사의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 무엇을 하, 교회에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그 가운데에 사랑이 없으면 아무 의미도 없고 아무 소용도 없다라고 말씀하여 주시죠. 어, 여러 가지 은사가 많고 신령한 것들이 많다라고 하는 그러한 고린도 교회에서 다른 무엇보다 사랑이 그 안에 내재해 있어야 됨을, 사랑이 항상 그 안에 있어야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십사 장 말씀도 먼저 일 절 말씀을 보면 사랑을 먼저 추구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을 추구하며 많은 은사가 있는 것들, 그러나 그 안에 항상 사랑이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이 사랑은 우리가 만들어내는 그러한 사랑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보이신 그 사랑이며, 또한 하나님이 어, 항상 그 하나님을 통하여서 어, 뿜어져 나오는, 항상 흐르는 그것이 바로 사랑이 아닙니까? 영원한 사랑, 그 사랑을 추구하며, 그러나 사랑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 뒤에 말씀을 보게 되면 신령한 것들을 또한 사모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그러한 은사를 중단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세요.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라. 그런데 이 신령한 것들을 사모할 때 십사 장 말씀에서는 어 이제 이 뒤후의 말씀을 보게 되면 어 이 신령한 것들, 은사들을 사모할 때 두 가지의 지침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는 오늘 말씀인데요. 어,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서 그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며 사모, 그 사용하라고 말씀하시고요. 또 한 가지는, 어, 또 다른 지침은 신령한 것들을 사모할 때에, 또한 교회 안에서 사용할 때에 질서 안에서 그것을 행하라라는 것이 이제 내일 볼 그러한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먼저 교회의 덕을 세우는 것들을 먼저 행하라라고, 그 안에서 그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 보면 두 가지의 그러한 그 은사를 대조하면서 말씀하고 있죠. 일 절 말씀을 보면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고, 어, 예언을 하려고, 어, 소원하라고, 사모하라고, 어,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어, 이 절 말씀과 삼 절 말씀에 왜 예언을 사모해야 되는지 이제 그 뒤에 말씀에 보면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방언을 말하는 사람, 이 예언과 비교하고 있는 그 은사를 방언으로 말하고 있는데, 방언을 말하는 사람은 사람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방언이 참 이게 그 나쁜 것이 아닙니다. 사도가 오늘 분명히 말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사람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돌, 그 돌려지는 대상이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방언에 이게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참 신령하고 좋은 것이긴 하지만 그것이 문제보다는 이게 그 덕을 세우지 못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알아듣는 자가 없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이해하는 사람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예언은 어떻습니까? 예언을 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죠. 이 예언이 방언보다 더 그 좋은 것으로서 말하고 있는 것은, 어, 더 그 특별히 예언을 사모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은 예언이 사람이 알아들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알아듣는 그 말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을 통하여서 말씀을 통하여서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힘들고 어려운 사람에게 위로하는 것이 바로 이 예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예언에 대하여서 이제 육 절 말씀에 어, 그 육 절 말씀서부터 몇 가지의 그러한 예를 들어서 어, 이 예언을 왜 더 사모해야 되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 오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왜 예언을 사모해야 되는지 이제 예로서 말하면, 예로서 이제 세, 그 몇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도가 그 고린도 교회를 세울 때에 방언을 함으로써 세운 것이 아니라 예언의 말씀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세워졌다라는 것이죠. 어, 정말 그렇지 않겠습니까? 교회를 세우는데 처음 이제 전혀 그 복음에 대하여서도 모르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서도 모르고 말씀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데 방언으로만 아, 신령하게 한다면 누가 그 방언을 듣고 와서 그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게 되겠습니까? 바로 그것을 육 절 말씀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서 방언으로 말하고 계시나 지식이, 계시나 지식이나 예언이나 가르치는 것으로 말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도가 고린도 교회 성도에게 가서 계시나 지식이나 예언이나 가르치는 것으로서 교회를 세웠다라는 겁니다. 당연한 거지 않겠습니까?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의 기초 위에 또한 그것을 가르치는 것을 위해 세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사도의 사역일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사역도 동일하였죠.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의 말, 그 진리의 말씀을 가르칠 때에 그 우리 사복음서 말씀을 보게 되면 어디 한번 예수님께서 방언의 말씀을 하셨습니까? 물론 그 우리가 말씀을 보게 되면 중간에 뭐 달리다쿰이라던가 뭐 여러 가지 그 에바다라던가 그러한 말씀들이 나오고 있지만 그런 것들은 그 시대의 사람들이 쓰고 있던 아람어를 말하고 있는 것이지 결코 방언을 사용한 것이 아니죠. 모든 사람이 알아들을 수 있는 그 말씀으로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성경 자체가 그렇죠. 성경 자체가 하나님이 하늘의 그 진리를 말씀하여 주시기 위하여서 그 하늘의 언어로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인간의 언어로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종교개혁자 칼빈은 하나님께서 어린아이와 같은 우리들에게 하늘의 언어가 아니라 이 세상의 언어를 통하여서 맞추어 주셨다라고 사도가 계속적으로 기독교 강요에 보면 강조하고 있습니다. 맞추어 주신 것들. 이것이 바로 사도가 고린도 교회에서 방언이 아니라 계시나 지식으로 예언과 가르치는 사역으로 사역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교회를, 교회를 유익하기 위함이고 덕을 세우는 것이죠. 또한 칠 절 말씀도 동일합니다. 피리나 거문고, 어, 아무리 그 피리나 거문고를 잘 분다 할지라도 이것을 알아듣지 못하게 그 막 이렇게 음을 무시하고 한다면 전혀 그게 감동을 주지 못하겠죠. 또 팔 절 말씀에 보면 나팔 소리도 그것을 어, 예로서 말하고 있습니다. 나팔을 부는데 전쟁을 나가갖고 나팔을 부는데 어, 그냥 아무렇게나 막 나팔을 분다면 나아가야 될지 뒤로 가야 될지 알 수가 없습니다. 저 이스라엘에서 제가 저기 그 뿔 양각 나팔을 가져왔는데요. 제가 이거 몇 번 불어봤는데 저는 잘 불지 못하겠더라고요. 정말 이게 부는 게 쉽지 않은데 잘 부는 사람이 불어야죠. 정말 올바른 소리를 내갖고 앞으로 나아갈 때에는 앞으로 나아가는 그런 표시를 줘야 되고 뒤로 다 후퇴할 때는 후퇴할 수 있는 표시를 줘야지만 나팔을 불어야지만 전투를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소리가 그렇다라는 겁니다. 교회에서 나와야 되는 그러한 소리도 동일하더라고 사도가 말하고 있죠. 혀로서 우리 구절 말씀을 보게 되면 혀로서 알아듣기 쉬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그 소리를 알아듣지 못하는 것처럼 그것은 그냥 단순히 허공에 뿌려지는 소리, 그냥 들려지는 소리가 되는 것처럼 교회에서 나는 그러한 모든 소리도 뜻없는 소리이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십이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너희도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자인즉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그것이 풍성하기를 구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서 뜻없는 소리가 아니라 의미 없는 소리가 아니라 알아들을 수 없는 소리가 아니라 가르치는 그러한 말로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으로 가르침으로 말미암아 그 예언의 말씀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유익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유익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하여서 교회가 풍성하여지기를 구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로 교회는 다른 것이 아니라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서 이것을 행해야 됩니다.
그러나 방언을 사도는 결코 나쁘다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어, 방언의 그러한 유익에 대하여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방언의 유익을 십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죠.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아까 그 앞부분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방언으로 기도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만 기도하게 합니다. 하나님께만 기도하게 돼요. 어, 우리가 방언으로 하게 되면 오랫동안 더 깊이 있게 기도할 수 있기 때문에 또한 이러한 방언을 어, 유익이 분명히 있습니다. 또한 이 방언을 통하여서 십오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찬송하게 됩니다. 어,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어, 제가 아는 그러한 자매도 어, 신앙이 없었는데 이 방언을 하고 나서 얼마나 그 사모하는 마음이 생겼는지 모릅니다. 어, 정말 이 방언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더욱더 기도하게 되고 예배도 사모하게 되고 하나님께 찬송하는 것들을 즐거워하는 그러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방언에, 방언을 통해서 더욱더 조, 그 유익을 구하, 더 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 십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그것을 말씀하죠. 방언을 말하는 자는 통역하기를 기도할지니, 예, 통역하기를 기도할지니, 통역을 통하여서 그것을 이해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통역의 은사를 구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어, 왜 그러냐 하면 방언을 하는 사람조차도 그 방언의 의미를 분명하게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왜 방언을 할 때 통역을 하고 이해하는 것이 필요할까요? 우리 사도행전 이 장 말씀을 보게 되면 지난주 그 수요일 날 저희가 말씀을 나누었었는데 사도행전 이 장 말씀을 보면 오순절에 처음으로 교회에 그 성령이 임하실 때 그곳에 모였던 모든 성도들이 방언을 하기 시작합니다. 아, 다 방언을 해요. 어, 그리고 그 방언이 지금 오늘 나오는 그러한 방언하고 조금 약간 틀린 것은 있죠? 그 초대, 오순절 때 그 방언하였던 것은 그 방언을 모든 사람들이 다 알아들었습니다. 출신지가 어디든 어디 사람이건 간에 그 방언을 하게 되면 다 알아들었어요. 그런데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오순절 방언과 고린도 교회에서의 방언의 차이보다는 그들이 이 방언을 통하여서 나타난 것이 무엇인가라는 것이죠. 우리 사도행전 이 장 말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까요? 사도행전 이 장 음, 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즉, 이 방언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그 사람들에게 들려주셨던 그 내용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큰 일이었었죠. 큰 일이었습니다. 알아듣는 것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큰 일을 듣게 하셨던 겁니다. 오늘 왜 방언이 아니라 통역을 구하라고 말씀하실까요? 방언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들려주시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의 큰 일을 듣게 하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냥 방언으로만 하면 하나님의 그 큰 일의 내용을 들을 수가 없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것이 바로 또한 예언 사역을 통하여서 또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예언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들려주시고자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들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보통 예언을 교회에서 해석하기를 하나님의 그 계시의 말씀을 우리가 전하는 것으로 합니다. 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근데 그 계시의 말씀을 전할 때에 무엇을 우리가 전해야 될까요? 사람의 큰 일을 말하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그 큰 일을 전하게 함으로 말미암아 교회의 덕을 세우는 것이 바로 예언의 목적이고 또한 방언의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예언이나 방언이나 모든 목적이 다 무엇이어야 되냐면 사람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큰 일을 깨닫게 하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드러내라라고, 교회의 덕을 세우라라고 사도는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십구 절 말씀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늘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나 교회에서 내가 남을 가르치기 위하여 깨달은 마음으로 다섯 마디 말을 하는 것이 일만 마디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일만 마디 방언보다 다섯 마디의 깨달은 그러한 말을 나누는 것이 훨씬 더 유익이 되고 성도를 세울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또한 예언을 할 때에도 동일한 것입니다. 예언을 함에도 불구하고 일만 마디 예언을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이해가 되지 않는다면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일만 마디 예언을 하였다라고 하여서 그것이 하나님의 큰 일이 아니라 사람의 큰 일만을 나타낸다면 그것이 무엇이 유익이 되겠습니까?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서 오늘 말씀은 당연 그 단순히 또한 방언과 예언만을 하는 말씀은 아닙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여러 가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여러 은사가 있습니다. 그 은사들을 행할 때에 그 기준은 무엇일까요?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서 또한 많은 성도들로 하여금 그 덕스러운 하나님의 그 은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이 드러나라라고 또한 우리에게 은사를 주신 줄 믿습니다. 그 여러 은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덕을 나타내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 광야의 샘교회도 이런 귀한 은사가 풍성하기를 소원합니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